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의 증언과 교회의 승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본문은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베드로의 증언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사도들과 유대에 있는 신도들이 고넬료의 집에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듣자 분노했습니다. 어, 베드로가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의 집, 집에 들어가서 음식을 먹었기 때문인데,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 이 할례받은 신도들은 베드로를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이 고넬료 사건은 매우 중대한 그러한 사안이었습니다. 얼마든지 심각한 문제로 발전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베드로가 이 유대 지도자들과 함께 이 문제들을, 문제를 적절하게 해결하지 못한다 그러면 교회에 큰 혼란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베드로는 욥바성에서 기도할 때 본 환상을 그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또 자신이 이방인 고넬료의 집을 찾아갔던 이유는 아무 의심하지 말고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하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해요. 베드로는 고넬료, 고넬료를 통해서 자초지종을 듣고 난 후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할 때에 우리에게 처음 성령이 임하셨을 때와 같이 성령이 임하심을 보면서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었겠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십팔 절 교회의 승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베드로를 비난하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베드로의 설명을 듣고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이방인 선교가 공식적으로 승인되는, 인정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어, 분노한 이유가 무엇인가? 실제로 어, 표면적인 이유인데요. 베드로가 율법을 어겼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에 의거하면 할례받은 유대인들은 절대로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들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먹고 마실 수가 없었던 거죠. 어, 두 번째, 그들이 우월의식을 가질 근거를 잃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넬료 사건은 유방인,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의 벽이 무너져 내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더 우월하게 될 그러한 어, 근거를 찾아볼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첫째로 내가 아는 것이 옳다는 생각을 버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어, 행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나를 부인할 줄 알아야 되고, 또 순종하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을 비워야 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변화할 그러한 생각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성령님의 역사를 막아버리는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아는 것, 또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아, 이런 생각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캘리포니아의 Jesus Movement, 예수운동이죠. 이곳 시작됐습니다. 많은 히피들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예수님처럼 머리를 기르고 다 떨어진 청바지를 입고 울긋불긋한 그러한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이런 히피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엄청난 그러한 젊은이들이 교회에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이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다 그래요. 싫어했다 그럽니다. 음, 이유는 지저분하게 맨발로 교회에 들어오면 교회 카펫이 더러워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교회들이 젊은이들을 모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젊은이들 스스로 교회에 들어온다 그러면 기뻐해야 되겠죠. 음, 그러나 아, 그들은 그들이 오는 걸 막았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생각과 다르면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도 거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극도로 미워했던 이유도 바로 어, 이와 비슷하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베어 먹었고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 생각에는 안식일에는 절대로 병자를 고쳐서는 안 되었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요? 바로 예수님이죠. 그들은 율법을 어긴 예수님을 용서할 수가 없었고 결국 십자가에 매달고 만 것입니다. 보수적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생각이 굳어져서 성령의 역사도 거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 모르게 교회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고 내가 주장하는 일은 반드시 통과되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시험에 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러면 예수님이 주인 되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이 주인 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어, 나도 얼마든지 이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아는 것과 경험하는 것이 언제나 옳다는 생각을 버리고 열린 사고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감정적으로 일을 처지, 처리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자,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먹고 마신 일을 두고 유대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베드로를 질책하고 공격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베드로가 어떤 사람인가요? 과거 그는 그야말로 한성질하는 그런 혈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병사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하자 단번에 칼을 꺼내서 말고의 귀를 자른 것도 그였습니다.
베드로는 할례받은 신도들의 불만이 단지 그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했다는 사실 때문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할례자들은 분명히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이었지만 여전히 배타적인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 선교 자체에 불만을 또 거부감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선교 그 자체에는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그가 이방인과 접촉했다는 것으로 베드로를 비난하고 있는데, 우회적인 방법으로 이방인 선교 자체, 그 행위 자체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신경질을 내거나 감정적인 그러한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나갑니다. 욥바에서 본 환상, 고넬료가 본 천사의 말, 그리고 말씀을 선포할 때 성령의 역사로 방언이 터져나온 사건에 대해서 숨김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결코 자신을 정당화하거나 합리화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권위로 그들을 억누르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일어난 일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하고 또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겠느냐고 그들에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성격은 급하지는 않지만 어, 누군가 억지를 부린다든지 또 옳지 않은 일을 교묘하게 합리화해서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잘 참지 못합니다. 음, 이러면 너무 화가 나요. 어, 불의하다고 생각하는 것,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것, 이런 걸 어, 참지 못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별것 아닌 일에 이렇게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걸 뭐 교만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도 이럴 수 있겠죠. 어, 성질 급한 베드로도 이렇게 바뀔 수 있다 그러면 얼마든지 우리도 바뀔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아, 이것이 이렇게 화가 날 일인가 이를 묻고 별게 아니라면 그냥 넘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정말 중요한 일이라면 베드로처럼 차분하고 또 상세하게 설명해야 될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혈기를 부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분리로 인한 극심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와의 갈등, 세대 간 갈등, 보수와 개혁의 갈등, 지역 갈등, 교단 내의 갈등, 심지어는 한 교회 내에서조차 편가르기와 또 힘겨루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삶 속에서 이룰 수 있는가? 아, 이걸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거예요.
그 어느 곳에든지 상처를 치유하고 분리된 것을 통합해 나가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해야 할 그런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쪽의 주장과 생각을 무시하고 자신의 것만을 주장하고 강요한다면 결국 어, 다투고 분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요즘 정치하시는 분들을 보면 전혀 대화라든지 타협이라는 것이 없어 보입니다. 한쪽이 상대방을 굴복시키려고 한다 그러면 결국 다툼과 분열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기독교인들이 조금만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을 기울인다 그러면 서로에 대한 오해가 풀리게 되고 또 서로를 용서하게 돼서 교회마다 화합과 하나됨을 이루지 않을, 이루지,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용서는 상처를 치유하는 능력이 있고 상처가 치유되면 하나됨을 어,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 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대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임을 알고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옳다고 하는 생각을 버리게 하시고 이해하며 용납하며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